힘든 비싼 걸 갖고 와줘서 고맙긴 한데 부담스럽게 비싼 걸 갖고 왔네. K, 아, 그렇지. K니까 쿨러가 없었겠죠?
예. 예.
보드는 뭐야? 파워 650W에다가 1080 Ti?
예.
그냥 1080도 아니고 이 얼마짜린데?
예. 이게 110만 원?
<laughs> 부담스럽게 이런 거 갖고 오마. 야, 이거를 지금 조립을 해달라. 나도 지금 처음 보는 케이스라. 야, 케이스 설명서는 안 봐야 되는데 요거는 한번 살짝 봅시다.
예.
다 봤어요.
믿을 만한 분,
뭐 믿고 안 믿고.
그냥 책?
보드하고 CPU를 먼저 박아야 되겠다, 그죠?
예, 예.
요거 조금 내려줄래요? 이쪽에 내려놓고 케이스만 기스 안 나게 조심해서 내려놓고. 자, 일단 여기 쿨러네 필요한 부분들만 일단 CPU하고 요거만 먼저 장착을 해보고, M2가 먼저 박아야 되려나? 아니, 쿨러는 지금 좀 보려고 어떤 걸 쓸 건지.
아, 예. 아, 예.
쿨러를 두 개 중에 어떤 걸 할지 한번 봅시다. 하나 다른 쿨러를 보고 뭐 컴퓨터 주인이 선택을 해줘야지.
그 인터넷 찾아보니까 이게 좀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보드 살 때 준 거
이거 보드 살 때 준 거고, 이건 제가 5만 원 주고 검색해보니까, 예.
이게 더 좋다고 그러던가요? 야, 보드를 얼마짜리를 샀길래 보드에서 끼워주는 게 이런 게 따라온 거지?
그러니까 이 보드가 한 29만 원?
총 얼마짜리예요 이게?
총 250?
아이고, 아니 케이스를 이리 놔주면 안 되지. 기스 다 나지. 세워놔야지. 아이고, 큰일 날라고. 이러면 이쪽에 기스 나잖아. 세워놔야지. 250만원짜리 컴퓨터 케이스를 일단 놔뒀으니까 그래 놔둡시다. 그걸 옆으로 눕히나면 어떡하나. 자, 일단 쿨러를 정하고, 그럼 쿨러 이걸로 갑시다.
예.
30분 안에 끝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아니, 상관없어요, 저.
아니, 내가 상관이지.
아, 예.
장사를 해야 되는데 이걸 붙들고 몇 시간 있을 수는 없으니까.
아,
요거 아까 쿨러는 매뉴얼을 보고 합시다.
예.
목소리 조금 들어가도 괜찮나요?
예, 상관없어요. 얼굴만 안 나오면.
잠깐만. 자, 이거 잊어먹으면 안 되니까 보면서 합시다.
예.
저도 처음 보는 거라.
예.
7700K
예, 예.
케이스하고 어차피 다 가져가실 거잖아, 그지?
예, 예, 케이스.
비싼 케이스니까. 말하지 마세요, 지금은.
예.
이게 필요 없는 건가? 이게 AMD용이네. 이게 필요 없는 거고, 이거는 다 필요한 거네, 그죠? 인텔용이고, 인텔용이고, 이거는 필요 없고, 이거는 필요하고.
아, 인테리어 써있네요.
115X가 가운데 구멍이네, 그죠? 이게 이 방향인지 그림을 봐야 돼. 이 방향이다, 그죠? 요게 위로 오는 거고, 하나씩 보고 천천히 합시다.
아, 예. 예.
잘한다고 막 까부르다가, 그지? 뒤집고 이러면은 먼저 꽂아 놓으라는 거 아니야, 여기다가. 아, 딱 고정 안 움직이게.
전주에 살면서 한옥마을을 못 가봤다고요?
예, 그러니까 그거 비빔밥 안 먹어본 것처럼.
왜? 자, 여기다가 들어갔다. 아이고 아이고, 조심히 조심 조심. 그 다음에 이건가? 스텝 2. 시키는 대로만 하면 뭐 틀릴 일이 있겠나, 그죠?
예. 근데 그것도
그게 이제 액정이 나간 건지 쇼트가 난 건지 봐야 되는데 지금 그거 말 시키면 안 돼.
예. 예, 예, 알았어요.
지금 그거 말 시키면 큰일 나.
예.
이것도 그림 그대로 합시다.
예.
여기하고 여기에 박아라는 거잖아. 쉽네. 손드라이버로 할게요.
예.
오늘 목요일이라 조금 한가해서 걸리고,
다행이네요. 아, 이거 사람 많으면 어떡하지 했는데.
토요일은 이렇게 좀 작업이 많이 걸린, 시간이 오래 걸리고 까다로운 것들은 사실은 부담스러워. 근데 목요일이나 금요일은 조금 나으니까 구리스를 CPU에 발라라고 돼 있으니까 FM대로 할게요.
예. 예, 예.
X자로.
제가 인터넷에서 그 사장님 그 댓글을 봤거든요. 그러니까 믿을만 할 수 있어가지고 믿을만.
뭘 믿어? 내는 막 오면 사람들 막 때리고 그러는데. 딱 해가지고 쿨러 그림에도 바깥쪽으로 해라고 돼 있으니까
아니, 이렇게 하면은 램을 장착할 때, 아,
여기 3번 4번 해야지. 2번 4번에까지 들어가요. 요렇게 해가지고 여기 좀 비춰줘 봐봐. 요렇게 채우라는 거지, 그죠?
뜯은 다음에 제가 그 방열판을 달았거든요.
아, 방열판 장착하느라고?
예.
야, 엄청나게 신경을 많이 쓰셨구나.
예.
나도 신경 써서 조립할게, 그러면.
감사합니다.
뭐 신경 안 쓰면 어떡하겠노. 써야지. 이 비싼 거를 그냥 했다가 8cm짜리니까 당연히 여기. 정말 신경을 많이 쓰신 컴퓨터네.
예.
200 얼마?
250이요.
250만원?
그러니까 모니터까지 해가지고 300 들었어요, 딱. 302만원?
모니터 144짜리?
아니, 모니터는 그냥 델로, 델 그 울트라 샤프인가?
아, 그냥 될 걸로. 좀 이렇게 이제 다 장착을 다 했어요.
예.
이 보드는 옆으로 좀 빼놓고 이제 케이스 모양 한번 보고 합시다.
예. 예.
이건 설명서 그냥 버리면 안 되고 보고 해야 되겠다.
예.
가 하면 안 되니까 매뉴얼 보고 해야지, 이런 거는.
예.
근데 이거 케이스 매뉴얼은 뭐 없다.
그게 다더라고요.
<laughs> 이건 아무것도 없네. CPU 소켓 때문에 메모리. 알겠습니다. 좀 들어가 봅시다. 나중에 뭐 하드 추가할 공간은 넉넉하다, 그죠? 자, 이렇게 하고 메인보드 요거 소켓 위치 한번 볼게요.
예.
9개거든.
9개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에 박아야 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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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3개 박아야 된다.
아하.
무슨 파워예요 이게?
푸플라이라고.
superflower?
예.
여기 꽂아서 해라는 거지. 들어갈게요. 요거 먼저 넣어놓고 케이블은 뒤에 장착하면 되겠다, 그죠?
예, 들어있는 이거 아니죠?
응, 그거 아니에요. 육각 나사 끝이 육각으로 생긴 거. 이 파워도 매뉴얼이 따로 있나요? 보면서, 아, 이쪽이 CPU인데 이쪽이 본체에 찍히는 거고 일로 이게 뒤로 올라가는 거네.
예.
여기에 CPU 천천히 할게요.
예. 예.
위쪽으로 뺄게. 이쪽으로 빼서 이렇게 빼내고, 일단 이 상태에서 메인보드만 결착을 해놓고 나머지 거 꼽자고요.
예.
메인보드 넣기 전에 잠깐만, 그래픽카드 꽂히는 데가 어디 어디지?
예. 이 두 개인데, 아, 이쪽에 박는 게 낫지 않을까요?
아, 이거 메인보드 박고 나서 그래픽카드 박아도 되겠다. 그래도 안전하겠네. 요거 있잖아.
예.
한 손으로 요거 좀 잡아주세요.
제가
요거 이거 당겨줘 위에서. 조금 마음에 안 든다 이기가.
너무 좀 좁죠?
아니 이게 같이 안, 이렇게 어긋나잖아. 근데 9개가 들어있는 게 아니고 7개가 들어있다.
좀, 예, 좀 부족하네요.
나머지 거는 내가 갖고 있는 걸로. 예, 어서오세요. 예. 여기가 꼽는 게 조금 바보 같아. 요렇게 들어가요. 1089면 6핀 파워가 2개 들어갈라나? 자, 빠진 데 없죠? 다 됐어요. 그 다음에 주 파워 이거 들어갑시다.
예.
메인보드라고 써져 있네.
예, MB라고.
잠깐만요. 꽂고 이렇게 하는 게 좋기도 하겠다. 딱 필요한 선 말고는 안 꽂으면 되니까. 살짝 세울 거예요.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구멍으로 빼면 되겠다.
예. 아하.
공이 조금 더 여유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2.0 여기 꼽고 선이 살짝 살짝 조금 불만스럽다. 길이가 조금만 더 길면 좋겠는데. 그 다음에 여기 앞에 패널 선이 약간 배치가 달라요. 자, 하드 LED 배치가 살짝 틀린데, 아, 똑같네. 저쪽은 스피커나 이런 거고 여분의 LED 선을 또 꼽는 건가 봐요. 배치가 똑같네. 그리고 이건 아마 파워 LED는 케이스는 없을 거예요. 아까 꽂혀있던 그거 LED, 그게 파워 LED 역할을 하는 것 같아. 있는지 한번 봐봐야지. 이거 근데 지지대 없어도 되겠나 모르겠다.
지지대 또 차에 있어요.
지지대 있어요?
갖고 올게요.
보자. 보조 파워가 8핀이 2개 들어가네요. 그래픽카드 보조 전원을 지금 요 위로 뽑으면은 그래픽카드까지 안 갈 거예요.
예.
일로 같이 빼는 수밖에 없어.
예.
지지대가 있으니까 일로 들어가도 되겠다. 아, 그런데 이 파워 때문에 또 연결해야 되겠다.
네, 다, 예.
이게 하나 들어가야 되겠다.
이걸 안 해놓으면 안 되잖아. 아따, 그 친구 참 까다로운 <laughs> 케이스. 램 받고 갑시다.
예.
그래픽카드 박아버리면은 램 박기 힘들 거야. 몇 기가짜리 두 개지? 16기가 두 개?
예, 8기가, 8기가.
아, 8기가, 8기가?
그러니까 원래 32기가로 하려고 그랬는데 돈이 부족해가지고.
2번, 4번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이렇게 되는데 어떻게 할까요?
예, 2번, 4번, 예, 해야 돼.
2번, 4번 할까요? 알겠습니다.
딱 맞게 좀.
자, 이제 그래픽카드 들어가 보자. 여기하고 여기 두 개네, 그죠?
예.
나중에 자, 이렇게 해가지고 합시다. 지지대가 굉장히 특이한 걸.
그러니까 같은 MSI 거거든요. 5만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지지대 하나가 5만원?
예.
다 된 것 같아요, 그죠? 앞쪽은 빠진 거 없죠?
예.
이쪽만 한번 살짝 더 묶어주고 앞쪽은 끝난 것 같아. 이게 조금 이 케이스가 참 좋은데 아쉬운 요거 앞에 패널선들이 리드선들이 좀 짧아. 이게만 조금 길었으면 좋겠는데 지금 3.0이 사실은 좀 되게 탱탱하게 돼 있어요. 1cm만 길었으면 아예 못 꽂을 판이었어 이거. 바로 뒤집어도 되겠죠? 잠깐만 있어 보세요. 한번 들어보세요.
예, 상관없어요.
돼 있는데 없죠. 근데 이것들은 돼도 되겠지?
예, 상관없어요.
나사들은 돼 있는데 없어요.
예.
오케이, 놓으세요. 살짝 여기들 선 정리해서 뚜껑 덮으면 이거는 이거 되게 넓네.
그러니까 DP 포트 2개, 그다음에 HDMI 2개.
이쪽에 HDMI.
예, 2개 2개예요.
아, 잠깐만, 이거 지지대 달아야 되잖아 우리. 일단 부팅 한번 시켜보고 지지대 답시다.
예. 예.
주인이 한번 켜보세요. 화면 뜨고 어디?
이쪽 하나가 결착이 원래 둘 다 들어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가 결착이 좀 덜 된 것 같아요. 이게 펜, 예,
펜 울어요. 여기 펜 있는데 사람 무섭구로.
예. 아, 이거 제가 봤어요. 이거 추 달리는 거
예. 여기 추 달리고 키보드도 그거 하나.
서비스로 주신 거예요?
내가 그날 하면서 야, 나도 이거 진짜 이거 한 개 나 갖고 싶다고 막 그랬더만 하나 보내줬어. 아, 니도 하나 써.
마우스에 추 달리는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니도 하나 쓰라 이러면서. 자, 다시 한번 켜봅시다. 잠깐만요.
요즘 마우스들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드라이버,
이게 좋아서 그런가 바이오스 진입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네, 다른 것보다. 16개가 잡혔고 USB는 아까 잡혔고, 그래가지고 지지대 한번 달아봅시다.
예.
뚜껑 덮읍시다. 뚜껑 덮고 그래픽카드 지지대 한번 같이 한번 달아보자.
이거하고 이걸 둘 다 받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뭐하고 뭐하고 두 개를 받친다.
쿨러하고 이게 두 개, 세
나사를 가지고 여기 여기하고 핀트를 딱 맞추고 할까요?
나사 이쪽이랑
이쪽이 낫지 않겠나? 앞쪽에 받치는 것보다는.
예, 예.
그죠? 이쪽에 받치는 게 쿨러를 피해서,
그죠.
그죠? 모양을 일체감을 맞추는 것보다 살짝 밀어 올리는 느낌으로 하자는 거잖아, 그지? 어차피 이쪽이 힘이 최고 무게가 많이 갈 거니까,
그죠. 여기는 일단 결착이 돼 있으니까.
조금 더 밀어 올리. 예. 잠깐만 기다리세요.
자, 한번 켜보세요 이제. 아, 갖고 오지 마. 어려운 거예요. 네. 여기 테스트 확인하고 끝낼게요.
예.